황교안 전 총리는 계엄 옹호 및 폭동 조장 발언으로 물의를 빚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과 극우 유튜버 역시 헌정 질서를 부정하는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황 전 총리는 서부지법 폭동 사태를 의거로 칭하며 무료 변론을 자처했고 탄핵 심판 당시 헌법재판소 폭동을 선동했습니다. 서천호 국민의힘 의원은 공수처, 선관위, 헌법재판소를 때려 부수자고 했으며 윤상현 의원은 사법부 등과 맞서 싸우자는 취지로 성스러운 전쟁을 언급했습니다. 극우 유튜버 김세의는 계엄군이 국회에 집결해 쓰레기들을 체포해야 한다고 주장, 전광훈은 지지자들에게 국가기관 대상 저항권 행사를 선동했습니다. 전광훈은 윤 대통령 지지자들을 서부지법으로 향하게 했습니다. 경찰은 서부지법 내란 선동 사건 관련 유튜버 신혜식을 조사 예정이며 전광훈 또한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할 방침입니다. 경찰은 신혜식 자택과 전광훈 목사의 사랑제일교회 등을 압수수색, 손상대 티비 대표 등도 수사 대상에 포함했습니다. 신혜식은 경찰의 미신고 집회 심각성을 알렸으나 방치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전광훈은 과거 청와대 진입 선동 혐의로 재판받은 적 있으며 서부지법 난동 사태 전후로 내란 선동 혐의로 고발당했습니다. 경찰은 전광훈이 가스라이팅과 금전 지원으로 측근 및 보수 유튜버를 관리했다고 보고 전광훈 목사 딸의 사업체도 압수수색해 금전 지원 여부를 수사 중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